방구.
밑에 있는 깨버렸고.
깨웠어요.
방해 왔음.
소환했어요, 소환수.
가운데 조심.
걸리겠네.
던져놨어요. 들어와요.
빨간색.
확인.
맞다. 5시 쪽인데 나만. 34줄. 22초. 간다.
아웃인가?
아, 그대로, 그대로.
어!
어.
다행, 다행.
어, 있다, 있다, 있다. 상황.
반피, 반피.
갈고리 여기서 내려가요.
오케이, 확인. 갈고리 한시 조심.
예.
변하심? 변하심?
변함, 변함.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들어가면 돼.
깨버렸고.
파랑, 파랑.
파랑.
이건 뭐하냐? 비둘기, 비둘기? 홍보.
감사합니다.
108. 60대? 60대 가는데.
내가 지켜줄게.
안 돼, 안 돼. 오케이. 와.
좀 많다 우리.
맞. 다음에 잘 몰아야 될 것 같아. 안 돼. 5시.
7시, 7시.
이번 잘 몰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오케이. 레카, 레카 11시.
갈고리 갈고리.
좋다.
와우, 내 거는 안 좋다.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아.
들어왔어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파랑색.
네.
파란색, 파란색.
인판 게이지 조심.
아래 탈 있어요.
저,
아래 이거 탈이 아니고 인형.
아, 아, 아. 아, 쉣. 변했다. 저 받으니 한번 풀고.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좀 빡딜 해야 되는데 우리 이거 할 수 있어요? 우리?
빡긴 해야지 뭐. 인형 뭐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제 시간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인형 왔다. 인형 죽임. 들어갔어야 한다 그냥.
나왔어요.
나이스.
오케이. 그 게이지를 어디서 채우지? 채워야 될 것
저거밖에 없어.
가운데.
인형 조심, 인형 조심.
같은데.
갈고리 조심, 갈고리 여기서
갈고리 조심하고.
갈고리.
채우고 있긴 한데.
내가 이거 맞춰줄게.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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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아, 근데 피가 너무 없다.
초보양도 비비자.
아,
빨강, 빨.
일단.
개기쌤 그냥 우리가 이거 딜로 죽일게 우리가.
내려왔다. 빨간.
이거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나 줘봐요, 그거. 공대장.
아, 씨, 이걸 지금 올렸네. 아. 이거 레버죠.
파팅. 네.
제가 아래로 갈게요.
오케이. 위에 거 댕김.
저 댕겼어요.
무력, 무력. 틱.
이거 다운 왜 안 되지?
아, 무적이 안 되네. 응? 태보양 좀 기다리세요.
나오셨네.
좀 반전이에요.
아유, 너무
아, 이거 망했네. 심 부셔가지고 이거.
한번 긁을까?
긁어야 돼, 긁어야 돼.
어우, 좋았다. 어우, 게이드.
나이스. 완전 됐어.
가자. 이난나.
뭐야.
이나봐, 이나봐.
아, 일로 가라. 그렇지. 맞아라. 아! 앞으로 와서 못 맞았나 보다. 씨.
까비.
천천히 해요. 어차피 이제 패턴 없으니까.
넘어가면 돼. 응.
이제 그냥 피하면 돼.
갈고리 같은 거만 조심하면 돼.
저 떨어져 마세요. 바닥 터짐.
천천히.
아, 이거 올라간다고? 아하. 4줄 남았는데.
제가 어그로 같아요. 보스 앞에 바로 힐 있어요.
갔다, 이거.
굿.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힐 좋아, 힐 좋아.
태보냥 줄게요, 바로.
네. 근데 우리 반전 그거 걸렸는데 이게 치사하게 터져버리네, 열받게. 아니, 이거 뭐야.
둘.
이거
이거 일어났어, 뭐 써, 이거.
3.
혹시 모르니까.
그냥 그거 끝에 가세요.
여기다
네.
네.
네, 거기 하나 까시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깔면 돼요.
네.
6시 하나, 3시 하나.
6 시랑 3 시, 6 시, 3 시.
오케이, 확인.
가만히 있게 피하세요.
딜러야 돼.
아니, 갈 데가 없다, 이거.
망치.
망치 조심. 난 망부석이다.
망치.
치명.
망치 지나감.
탄.
어.
가운데 깔게요.
아우. 진짜 10호 나이스.
다 나왔음. 다음 거 무조건 6시.
아까 6시.
역시 확인. 저 피할게. 가만히 있을게요, 저.
치.
씨.
오, 나이스.
조심, 조심.
됐어, 됐어.
망치, 망치. 오케이.
오케이, 여유 있어. 자, 딜하러 갑시다.
보스 뒤에 그냥 이거 깔아놓을게요. 이거 딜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야, 씨. 이걸 걸리. 이 폭탄 맞아라. 그냥 니나브 쓸까요? 아니면
아, 좀, 한 턴만 기다려봐요.
오케이, 오케이.
해서 풀어줘요. 그 게이지. 굿.
다음 거 어디예요?
마지막은 제가 있는 이 자리로 하고,
망치.
일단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네.
저 가만히 있을게요. 오케이. 아. 쉣.
자, 일단 저기 깔렸고, 하나. 저렇게 깔리면,
다음 거 어디죠?
다음 거는 아무 데나
여기 깔죠.
오케이, 확인.
마지막은 여기 깔 거예요.
네.
치.
나왔어요, 망치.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아, 못 깔았어.
아, 이거,
아.
공포 걸리고 있노? 아, 저기구나.
똑같은 칸에 있는데 나는 왜 맞았냐, 이거. 하, 여기, 아까 방사님 찍은 대로 가야 될 듯.
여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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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방 탄.
방사님 칸. 이난나, 이난나, 안 되면
아이씨.
이난나.
왜 안 나가? 아, 이거 변신 중일 때 안 된대.
하나? <unintelligible>
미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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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됐다. 받아질 것 같은데?
5 5 5.
받아졌다. 겨우 받아졌다.
와 버저비터다.
게이지 조심, 게이지 조심,
게이지 그래도 좀 차긴 하는데?
게이지 조심.
게이지 조심.
뭐지?
게이지 조심하세요. 길.
저 어디다 해요?
망치.
이 안에 들어가실 수 있어?
오.
와우.
아! 아!
야.
아, 여기로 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저 피해 있을게요, 제가.
삑보님 거기 서 있는 그 빨간 자리에 해야 될 듯? 세 번째 거는.
여기? 여기요?
우리 무적됐다.
어? 네.
빙고 됐다 빙고.
세 번째 거는 거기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거 딴 데 하고.
기절이에요.
여기 확인.
세 번째 거 위쪽에 해야 돼요, 그냥.
위쪽?
망치.
아니, 왜 자꾸 나 이거 하면.
아니, 두 번째 거는 거기 위쪽에 하고. 이게 두 번째 거 된 것 같고.
네네.
네, 세 번째 건 제가 아까 말한 그쪽.
잠시만요.
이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물약도 없다.
여기 맞나요, 여기?
여기 없어졌네? 아, 거기 하면 돼. 아, 거기 하면 돼. 예, 그 핑 빨간색.
오케이.
예, 거기 하면 돼.
물약 있다.
저 그냥 버틸게요.
어, 여기?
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예, 거기로, 거기로, 예, 거기로. 우리 10줄 깎아야 돼. 무적대 깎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깎아도 돼요.
아, 근데 게이지가 차가지고 제가 딜을 못해요, 저기 가면. 아씨. 아, 이렇게 돼버렸어.
아, 아예 딱 붙어야 되는구나.
제가 그냥 피해 있을게요.
조심, 조심.
다음 거 어디다 가야 되지?
일단 대충 아무 데나 깔아봐요. 제가 좀 볼게요.
오케이.
9시 쪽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망치 조심.
거기 뭐 깔 수밖에 없을 듯, 일단. 거기.
어,
둘.
두 번째 12시.
12시.
두 번째 12시 끝.
12시, 12시?
12시 끝. 네.
여기?
네, 거기 깔고.
확인.
아니, 미친.
그 다음에 삑보님 위에 빨간색 있죠?
네.
네, 거기 두 번째 12시에 깔면 거기 깔면 돼.
여기 다음 여기.
저도 12시.
네.
망치.
예? 아아.
깔렸음 삑보님.
내려오시고.
피해.
이제 삑보님 서 있는 저기로.
어
여기.
아,
죽었다.
어!
네. 이거 되겠나? 안 되겠는데?
아, 이게 저렇게 깔아보니까 딜을 할 수가 없네. 아, 저 자리가 진짜.
아 거기 말고 한 칸 아래는 어때? 아니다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 일단.
네. 거기 놓으면 일단 이번은 벗어날 수 있음. 12시를 이제 안 깔아야겠다.
네, 진짜요. 어? 된 건가?
저기가 왜 안 까만색이 안 됐냐, 저기?
원래 있었는데. 근데 저 아래쪽으로 되지 않음?
네, 네.
응.
그리고 이제 다음은 여기 빈대 까만 거 있죠, 왼쪽에.
3시 아 9시 쪽.
방귀죠?
예 그쪽.
여기요? 이거?
네.
거기 하고 방귀 조심.
망치인데 괜찮다. 괜찮아요.
하고 저 앞으로 스페 써야 되는데. 아,
네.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 밑에 놔야 돼. 할 거면 거기 놔야 돼. 거기 놓고
무빙.
아니 이번에 빙고 할 거면 안에 들어가서 하긴 해야 된대.
아니 거기도 놓으면 안 되는데.
아무데나 놔봐요 일단.
지금 2 번째잖아요.
거기 말고 왼쪽.
여기요?
예, 예, 일단.
어 망치 괜찮다. 다음에 이제 저기 빨간 색깔 아래 있잖아요. 바로 아래 칸. 거기에요, 거기. 다음에.
이러면 한번 무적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가운데 그 사이에 들어가면 돼요. 마지막 그러면 끝나요.
네.
뛰고.
이제 뭐 아무데나 해도 어차피 빙고 되니까 무적 상태 계속 유지해가면서 하려면.
무적 좋아요.
예.
어어어 들어가요.
여기?
예. 거기다가
1 칸 위, 1 칸 위. 아니 그 아 왼쪽, 왼쪽.
아, 아무데나 상관없어.
됐다.
아 괜찮다. 했다, 했다, 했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여기는 안 되는 자리. 아, 되나?
돼요. 안 되네.
아, 올빙이 안 되네. 저희가 그대로 터지는구나.
아니 올빙이 상관없이 빙고 하나만 되면 되는 자리였는데 저기만.
아, 저기 됐잖아요.
됐다.
밑에.
됐어, 됐어, 됐어. 어어 됐다, 됐다,
여기 됐잖아.
깼다!
됐다. 가로 됐다. 나이스.
깼다!
좀 더 버텨요. 끝났어.
우와!
나이스!
어?
와 구세주다 진짜.
빅보 하드캐리.
와 바드님 하드 캐리. 감사합니다 진짜.
맞아요?
와,
맞았어, 맞았어. 와.
아,
큰일은 바드가 한다.
와, 너무 얼떨떨한데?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괜찮아요.
빅보 하드캐리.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도 반신반의했는데
고생 많으셨어요.
와 진짜 고생했어요 진짜. 몇 시간 동안 했지 저희?
와, 눈물 날 것 같다.
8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
와,
8 시간? 야.
아, 고생하셨.
고생하셨어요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결국 저희
저도 진짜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그 패치되기 전에 깨고 갑니다, 저희.
저희도 와.
와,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 첫 주클, 첫 주클.
네.
<laughs>
와, 하긴 했네, 진짜. <laughs>
진짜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삐뽀 삐뽀 좋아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큰일은 바드가 한다. <laughs>
네.
와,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바드가
고생하셨어요.
결국 막주에 저희 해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찐막 됐네.
그러게요. 와, 다행이다.
네. 오늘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바드님이 진짜 다 했다 진짜 이건.
이걸 해내.
고생 많으셨어요,
네
왜 여기서 나와?
진짜로.
고생하셨어요.
아, 나 죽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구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창피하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 너무 고생
네.
아.
많으셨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십시오.
아,
고생하셨어요.